60 이후 우리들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60 이후에 진짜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어디서 들은 얘기가 아니라 제가 직접 겪은 일입니다. 일이 없는 시간은 생각보다 참 많이 잔인했습니다. 퇴직한 다음엔 그냥 쉬고 싶었어요. 사실 처음 한두 달은 좋았습니다. 아침마다 늦잠 자고 TV 보고 누워있고 누가 뭐라 할 사람도 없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하루가 너무 길더라고요. 시간은 많은데 할 일이 없다는 게 사람을 이렇게 무너뜨릴 줄 몰랐습니다. 몸은 멀쩡한데 마음이 고장나기 시작했어요. 눈은 뜨지만 하루가 의미 없고 밖에 나가기도 싫고 전화도 피하고 나중엔 스스로 귀찮아졌죠. 누가 그러더라고요. 실업자 과로사가 제일 많다고. 웃기죠. 쉴 수 있는데 쉬는 게 이렇게 고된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딸이 농담처럼 한마디 했습니다.
아빠, 우리 집에도 삼식이 생겼네.
그 말이 그렇게 서운하고 마음에 걸릴 줄 몰랐어요. 아침, 점심, 저녁 그냥 밥 때마다 집에 있는 내가 이제 가족에게도 짐처럼 느껴지는 건가 싶었죠. 그 농담이 내게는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서도 하루가 끝나면 이유 없이 피곤했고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나는 병든 게 아니라 사회에서 밀려나고 쓸모를 잃고 고립된 현실 속에 있었던 거였습니다. 처음엔 그냥 게으른 건가 했어요. 근데 이건 게으름이 아니라 사회적 고립이더라고요. 나는 일을 안 하지만 세상은 다 돌아가고 집 밖으로 나가면 다들 바쁜 얼굴인데 나는 멈춘 사람. 건강검진, 그런 건 까맣게 잊었고, 끼니도 대충, 말도 없고, 웃을 일도 없고. 근데요, 신기하게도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동네 벤치에 앉아 있는 분들, 공원에서 시간 때우는 분들, 그분들 얼굴이 다 내 표정이었어요. 어느 날은 탑골공원 근처를 지나는데 무료 급식소 앞에 길게 늘어선 어르신들을 봤어요. 그 풍경을 바라보다가 문득 내가 저 줄 어딘가에 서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 순간 참 허탈했습니다. 나는 아직 젊다고 생각했는데 내 모습이 이미 그 줄에 가까워졌다는 걸 인정하기 싫었어요. 어느 날 아내가 외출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오늘 점심은 라면 끓여 먹어도 되지.
라면을 끓여서 깍두기 하나 꺼내 먹는데 정말 맛이 없었어요. 예전엔 회사 식당에서 점심시간이면 라면 줄이 제일 길었죠. 그땐 참 맛있었는데 식성도 입맛도 분위기도 다 변하나 봐요. 내겐 정말 작은 일인데 그 하나가 나의 삶을 바꿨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지인 소개로 하루 3시간 일하는 단기 일을 시작했어요. 별거 아니었죠. 물건 옮기고 명단 정리하고 가끔 커피 심부름도 하고. 근데 출근 시간이라는 게 생기고 누군가 나를 기다린다는 사실 하나에 몸이 반응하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세수하고 옷 챙겨 입고 나가니까 사람이 좀 사람 같더라고요. 제일 놀라운 건 그날 처음으로 점심을 누군가와 같이 먹었다는 거예요. 그 짧은 식사 시간에 저는 다시 살아있는 기분이 났어요. 그리고 한 친구가 떠올랐습니다. 대기업에서 부장으로 은퇴한 친구인데 요즘은 시장통 구석진 곳에 작은 이발소를 운영하고 있어요. 은퇴 전에 미리 미용사 자격증을 따놓고 그걸로 준비를 했더라고요. 처음엔 부장이 이발소라니 싶었죠. 웃기기도 하고 조금은 불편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정말 부럽습니다. 그 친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을 버는 것도 좋지만 아침에 나가서 일하고 시장통 사람들과 밥 먹고 수다 떨고 저녁에 피곤한 몸으로 집에 들어오는 이 일상이 난 너무 좋다.
그 말이 마음 깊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도 그 말의 뜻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나는 다시 거리의 타인들처럼 일상의 리듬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도 큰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매일 새벽에 집을 나섭니다. 작은 일이지만 일이 있고 그 덕분에 하루가 시작됩니다. 누군가 저에게 형님하고 부르는 그 한마디, 퇴근할 때 수고하셨습니다라는 말, 그 말들이 지금 저를 움직이는 힘입니다. 요즘은 매일 출근하고 점심 먹고 귀가합니다. 그리고 잠도 잘 자요. 이유는 단 하나. 나는 이제 다시 사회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엔 하루가 왜 이렇게 긴가 싶었는데 지금은 그 하루가 다시 나에게 일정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나갈 곳이 있고 누군가와 나눌 말이 있고 돌아올 집이 있다는 것. 그게 바로 살고 있다는 실감이었습니다. 그거 아세요? 60 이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현역입니다. 돈을 벌지 않아도 좋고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지만 아무 일도 안 하며 지내는 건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할 일이 없다고 할 일 없는 채로 살지 마세요. 아무 데도 속하지 않으면 마음도 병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작은 일 하나, 짧은 역할 하나, 그게 당신의 표정을 되돌리고 건강을 지키는 가장 빠른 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당신의 오늘을 바꿀 작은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고된 하루 끝에 집으로 돌아오듯 이야기를 마칩니다. 하지만 다음에 또 만날 수 있겠죠. 그땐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치킨을 사서 가려고요. 덕분에 차가운 맥주에 저도 닭다리 하나 뜯어야겠네요.